안녕하세요. 아일러브 유튜브 김옥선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코스 설명을 해드렸고, 오늘은 약속한대로 유튜브 고객 모집의 다섯 가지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튜브로 고객 모집을 한다? 과연 그럴 수 있는지 알아보고, 유튜브로 고객 모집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비용을 들이지 않고 고객 모집을 할수 있습니다. 유튜브의 특징은 동영상을 한번 올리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. 때로는 업로드 된 영상 하나가 1, 2년 후 또는 4, 5년 후에 고객들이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. 그렇다면 동영상의 개수가 많아지면 더 많은 고객의 눈에 띄게 될 확률이 높아지겠죠? 그러면 끊임없이 많은 고객을 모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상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고객 모집 비용을 자동으로 낮출 수 있는 첫 번째 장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초기 비용 및 운용 비용이 거의 들어가지 않습니다. 유튜브는 시스템을 자체 개발했고 서버 이용료도 유튜브에서 부담합니다. 그러므로 운영비용이 거의 들어가지 않죠. 개인이 독자적으로 서버를 가지려면 적어도 매달 만원에서 백만원 이상 들게 되는데 그 비용을 전부 유튜브에서 부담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카메라, 마이크, 편집 프로그램만 있으면 유튜브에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초기 비용과 운영 비용이 거의 들어가지 않는 두 번째 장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 장점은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동영상을 업로드하면 이 회사는 유튜브를 활용하는구나. 라고 인식되어 일종의 브랜드가 형성됩니다. 게다가 유튜브에 최상의 정보를 제공한다면, 이 회사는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구나. 여기서 상품을 사볼까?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. 그러므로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세 번째 장점입니다. 네 번째로, 고객들에게 전문가로 인식되게 됩니다. 자신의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할 수 있고, 자신의 업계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는 등의 동영상을 올리면, 이 사람은 전문가구나, 라고 고객들이 인식할 것입니다. 그러면, 전문가니까 이 사람에게 구매하자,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. 이렇게 전문가로 인식된다는 것이 네 번째 장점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장점은, 팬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. 동영상을 올리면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보게 될 것이고 계속해서 동영상을 보게 되는 사람들은 팬이 됩니다. 그러면 자동으로 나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사람이 일정수 생겨나게 됩니다. 이처럼 지속적으로 동영상을 올리면 팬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다섯 번째 장점입니다. 앞으로 하나씩 자세히 설명할 텐데요. 유튜브에는 이보다 더 많은 장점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고객 모집 비용 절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. 지금까지 아이 러브 유튜브 김옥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